자, 2부 녹화 시작.
에이드야한님 땡.
2부 녹화 시작. 자, 삼성부터 LG, 넥센, NC, KT까지 볼게요. 자, 진짜 이건 진짜
오지환국대 22님 땡쿠.
레전드를 만들어가지고 와가지고 이걸 아우, 볼 때마다 화가 나네. 볼 때마다 짜증이 난다 막. 이게 뭐냐 이게. 자, 구자욱 선수가 수비 B등급으로 나왔고요. 삼성의 강민호. <laughs> 삼성으로 강민호 나왔네. 잠깐만. 근데 구자욱 B등급 뭐냐? 어? 아, 구자욱 B등급 뭐야? 그래도 구자욱이 수비 괜찮은 편인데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어? 와, 진짜. 대타로 쓰세요, 대타로. 부상 때문에 그런 거라고? 부상 때문에, 뭐. 자면서 만들어도 저것보다 잘 만들 듯이. <laughs> 자, 강민호, 지금 대한민국 원탑, 양의지가 치고 올라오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강민호 세대. 우리나라 포수 계보가 있잖아, 옛날에요.
시트로엥님 땡쿠.
박경완이 있었고, 이만수가 있었고, 박경완이 있었고, 그 다음에 누구니? 조인성이었니? 조인성이 있었고, 진갑용이 있었고, 뭐, 이렇게 막, 이렇게 계보가 있는데, 어? 지금은 아무리 그래도 명불허전 강민호거든. 아무리 양의지가 지금 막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있다고 해도 아직은 강민호야. 어? 아직은 그래도 대한민국 1번 포수는 강민호잖아. 그지? 아니야? 근데 송구 83. <laughs> 아, 유강남이라고? <laughs> 유강남이라고?
엄지 8세님 땡쿠.
이쿤이 너 마력형님한테 너 싸대기 맞는다 너. <laughs> 그렇지. 강민호가 일단 되게 노련하잖아. 우상박까지는 아니야. 87이면 우상박까지는 아니고, 이거는 이번에 이거 강민호 스킬은 뭘로 나왔나요?
CK 은지님 땡쿠.
강민호 이 삼성 걸로 스킬은 뭘로 나왔는지 한번 봅시다. 삼성 강민호. 아, 미노타우루스 주포지션 송구파워 있고, 스킬은 똑같이 있네. 스킬은 똑같이 있네요. 아, 근데 진짜 스탯. 아, 근데 송구 좀 더 줘라. 아, 이건 진짜 좀 아니지 않냐? 네, 면왕님 안녕하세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뭐, 그냥 그렇고요. 자, 최충연.
최충연 애플 하시는 분들 기대하셨을 텐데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자, 100 다음 기회에. <laughs> 아, 이원석 잘하긴 했어. 야, 이원석 잘하긴 했는데 박성민이세요? 전성기 박성민이신가 이거? 어? 송구. 자, 여러분, 이 상대가 3루수에 이원석을 쓰고 있다. 그러면 3루 쪽으로 번트 대세요. <laughs> 아시겠죠? 포수가 안 잡고 3루수가 잡으러 오면 세이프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야, 파워 그래도 좀 빼주고, 파워 한 7 정도 빼주고, 송구에다가 좀 주고 그러지. 야, 송구 스탯을 이만큼 주고, 3루수에다가 놓으면, 대타지, 이거는 그냥 대타. 이거는 아니지. 야, 이건 좀 오버 아니냐. 아쉽죠. 3루, 일단, 자, 삼성에서 주목할 건 이제 강민호예요, 강민호. 크, 삼성의 강민호. 삼성으로 강민호. 자, 넘어가고. 자, LG 봅시다. 또 레전드 하나 또 나왔네. 와, 또, 씨. 잠깐! 가르시아, 안 나왔니? 아, 가르시아 안 나왔구나. 야, 가르시아 한번 만들어줄 것 같았는데, 안 만들어줬네. 야. LG 1루에 거포가 별로 없지 않았어요? 어? LG 1루에 거포 별로 없었죠? 쓸만한 선수 없었죠? 아, 김현수 쓰세요? 김현수 쓰시면 되겠습니다. 와, 5월달에 경기 아예 안 뛰었어? 4월달까지밖에 안 뛰었어? 근데 가르시아는 4월 콤으로도 나올 줄 알았는데. 와, 작살나네. 김현수 무조건 쓰신다고, 형님? 김현수 힘들었어. 지금 노예잖아요. 지금 LG의 노예잖아요, 노예. 지금 쉬질 못해, 쉬질. 마력 형님 계속 얘기하는 거야. 야, 김현수는 맨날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저기 갔다 불쌍해 죽겠어 막 이래. <laughs> 불쌍해 죽겠대. 아, 근데 김현수 스탯 죽이네. 자, LG의 진짜 특출난 진짜 주전 완전 1번 1루수가 없었던 상황에 김현수라는 자원은 정말 단비 같겠네요. 이거 가격 많이 올라가겠다.
GTK 라온님 땡큐.
이건 가격 이거 그냥 뒤집어 엎겠네요. 이 가격 그냥 뒤집어 엎을 것 같아요. 요거는 매물 뜨면 지금 형님, 마력 형님 지금부터라도 이런 건 빨리빨리 매물 올라오는 거 상한가라도 빨리빨리 사버리시는 게 나아요. 이런 거는.
근데 중요한 건 형님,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올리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김현수를 묵힐 거예요. <laughs> 제가 볼 땐 이거 가격 호잉처럼 올라갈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호잉처럼 가격 올라갈 것 같거든요. 조심하세요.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 인간적으로 김현수 묵혀서 막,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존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무슨 이게 비트코인도 아니고 그런 거 하지 마시고 필요 없으면 파세요. 그래야 이렇게 이걸 팔아줘야 다른 사람들도 님이 필요한 선수를 팔아주고 그럴 거 아니에요. 잘했지? 잘했죠 형님? 형님 저 잘했죠 형님? 자, 소사 5월 코미
갓전설님 thank you.
형님 이번에도 소사는 형님 기대한 거랑 또 다르네요. 제 여기 LG의 노예 둘이서 이거 지금 LG의 노예 둘이서 이거 좀 불쌍하네요. 잠깐만. 소사는 배포가 없던가? 아, 배포 있네. 배포 쓰시면 되겠네. 소사는. 구종을 왜 이렇게 단순하게 주지? 아우, 기아는 개꿀이에요. 기아는 개꿀. 기아는 개꿀? 이거 쓰시면 되겠네요, 형님. 배포 쓰시면 되겠네. 물론 구위가 조금 낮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 이 정도면 고강 올라가면 또 쓸만하니까. 까비. 아, 근데 저런 거 S급 장비 채워주면 또 좋아. 자, 잠깐만. 윌슨이 안 나왔어? 야, 진짜 윌슨 안 나오는 건 진짜. 아니, 근데 어차피 특폼이 없어서 박용택도 없어? 잠깐만, 일단 이영종은 요새 진짜 핫하긴 해요. 와. 원래 주전 중견수는 라뱅이었죠, 보통. 주전 중견수는 라뱅이었고, 대주자 2대0 이 정도 썼었죠? 이영종? 우타자잖아. 우타자니까 이거 중견 라뱅 놓고 쓰다가, 대타로 이런 거 이영종 그냥 딱 이렇게 해갖고 쓰면 좋겠네. 자, 이영종 스킬 한번 봅시다. 스킬, LG. 잠깐만, 일단 저기부터, 김현수부터. 김현수 5월콤, 기계, 안타 친타석 컨택, 3, 이거는 이게 기계가 낫겠고. 이영종 득점권 컨파라고? 이영종이 왜 득점권 컨파야? 이영종은 맨날 1번 타자 출루머신인데 요새? 아니야? 요새 1번 타자 출루머신이잖아. 아, 이거 이영종 2번 타자 써야 되겠네. 이영종 2번 타자 쓰면 되겠네 뭐. 2번이나 뭐. 근데 3번 타자는 오바잖아. 득점권에서도 잘 쳐? 그래? 관심 없어 LG하고 해. 내가 직관 갔는데 우리 기아가 졌잖아. 빡치게 하지 마. 그렇지. 노아웃일 때 나 1번 타자 출장 시 컨파나 1번 타자 출장 시 컨택 주루 뭐 이런 걸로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닌가?
<clears throat> 그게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득점권 컴파 뭐 나쁘지 않죠 뭐. 자, 이천웅이 또, 이천웅 잘하더라고요. 수비도 잘하고. 이천웅 이거 말고도 좋은 거 꽤 있지 않았나? 이천웅은 뭐 수비 등급 상관없으시면 이것도 좋을 것 같고. 이천웅. 자, 정찬헌. 와, 정찬헌 구종 또 좋게 나왔네. 어차피 얘 특품도 없잖아 아직. 정찬헌 지금 5월급 마무리로 나왔고. 근데 LG 마무리는 이상훈이잖아요. 이거 쓰세요. 정찬헌 쓰실 거면. 개투도 되니까. 정찬헌은 이거나 이거, 돈 많으시면 이거 쓰시고, 돈 별로 없으시면 이거 쓰시고. 4월콤도 마무리잖아. 마무리잖아. 어차피 LG 마무리는 저기야. 그잖아. 그 누구야. 이상훈이잖아. 이거 아니면 이거지 뭐. 그지? LG 마무리는 이상훈이니까. 돈 많으면 이거 쓰고, 돈 없으면 이거 쓰고. 오케이. 개투로 그러면 돼요. 자, LG 정찬헌이 마무리였죠? LG에서 주요 선수는 이번에 김현수네요. 역시나. 1루, 주전 1루수가 충원이 됐고요. 근데 이거는 주전 1루수로 들어온다고 해도 김현수는 아마 3번 타자 정도 쓰는 게 좋지 않을까? 3번이나 5번 정도? 4번은 아니야. 왜냐하면 스킬 자체가 파워 스킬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4번 타자 스킬 가지고 있는 선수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넥센 보러 갑니다. 넥센이 또, 송구 73이네.
523 넥센팬님 thank you.
아쉽다. 김하성 진짜. 근데 넥센은 5월달에 조금 별로지 않았나? LG 4번 스킬 없어? 김하성, 김상수임? 송구가 왜 졌다고, 임. <laughs> 어깨 집에다 놓고 왔대요. 일단 타격은 뭐 훌륭한 건 맞지만. 그렇지, 5월에 사건은 4월에 터진 거 아닌가? 또 넘어가고, 이런 것도 뭐 별로 볼 거. 자, 이보그는 이거 말고도, 이보그는 이거 말고 그냥 배포 같은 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배포. 이 가격에 이걸 쓰느니 배포 쓰시는 게 너클 커브에다가 투심 커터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애플 하시는 분들은. 최원태도 이거 말고도 좋은 거 꽤 있죠.
호비 알론소님 thank you.
지금 이거는 매물이 안 풀려서 그렇지 이게 훨씬 좋아요. 지금 기본 A등급에다가. 그죠? 일단 이 두 개가 훨씬 낫네요.
자, 김규민. 솔직히 요새 야구를 많이 안 봐가지고 잘 몰라요. 김규민 선수 잘했나요? 누군지 잘 모르겠네요. 어차피 넥센 1루수는 박병호고, 좌익수? 그러고 보니까 넥센 좌익수 원래 누구 썼지? 원래 넥센 좌익수 누구 썼죠? 평소에? 아, 고종욱. 아, 고종욱. 뭐야. 고종욱. 와. 이것도 나쁘진 않겠다. 그죠? 허정협. 그러네. 좌타자 우타자 골고루 있었네. 허정협 많이 썼겠네. 이건 가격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가격이 조금 낮아진다면 요새 넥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쓰고 싶은 분들은 또 쓰기도 하겠네요. 자, 넥센 중견수는 누구? 이정후. 넥센 중견수는 누구? 이정후. 뭐 대타로 쓸만은 하겠다. 파워가 워낙에 좋아서 대타로 쓸만은 하겠다. 김규민 스킬이 어떻게 되나요? 김규민? 주포지장 컨택 주루. 주자 득점권일 때 컨파 있네. 김규민이 주자 득점권일 때 컨파가 있네. 네, 뭐 분석까지는 아니고 그냥 같이 한번 훑어보는 거예요. 이거 좀 대타로 나쁘지 않겠다. 중요한 상황에 어차피 같은 좌타자이기도 하고 파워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스킬 한번 볼까? 임병우. 임병우. 주자 득점권일 때 컨택. 주자 득점권일 때 컨택이면 이것도 중요한 순간에 한번 들어오기에는 이정후 대타로 들어오기에도 나쁘지 않을 수 있겠네요. 가격이 중요하죠. 가격이. 자, 5월콤은 뭐 여기까지고, 자, 넥센 5월콤 여기까지고, NC. 잠깐만. 넥센 5월콤에서 핵심은 이 둘인 것 같네요. 핵심은 여기 둘, 그지? 핵심은 여기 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수를 기용하는 데 있어서 다양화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이 둘. 일단 스킬이 좋아서. 아직 안 올라갔어요. 자, 원종현이 또 나왔네. 원종현 포크볼 달고 나왔네. 원종현 포크볼 달고 나왔으면 이거 얘기가 달라지는데.
근데 원종현은 워낙에 체감 구속이 좀 좋은 편이라 포크볼 선호하시는 분들 나쁘지 않을 수 있겠는데, 근데 얘는 오버롤이 91이라 메모리 잘 안 풀릴 거예요. 메모리 잘 안 풀리는 애라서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투심 커터가 달려있는 것도 있어서. 자, 스크럭스가 또 나왔네. 스크럭스야 뭐 좋은 건 원래도 많고 이것도 좋게 잘 나왔네요. 자, 노진혁. 자, NC 유격수가 원래 별로 없었지.
열심히 우승 긍정병호돌이님 thank you.
아, 손시현. 수비 S등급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이것도 괜찮을 수 있겠네.
스홍 반디에라 ASCHONG님 thank you.
이것도 괜찮을 수 있겠네. 이건 좀 비싸고, 비싼데 A등급이고. 나쁘지 않겠네, 요것도.
GT 동가 예디네 라곰 GT 롯데 V3 온세사 한류님 thank you.
좌타자네. 오, 좌타자. 오, 스킬 한번 볼까? NC. 이름 뭐라고? 노진혁?
내 맘속 하나 시트로엥님 thank you.
네, 열째 추천 감사합니다. 안타 친 타석 있을 때 컨파, 이기고 있을 때 컨파?
릴리 1 주득 0905 인칼로스 이조호 004 99 온 GT 사람 18 LEONAL님 땡큐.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노진혁을 상대가 우투수가 딱 나오면,
서울역 사지 ATE 야구명가 황금생애인생님 땡큐.
우투수가 나오면 노진혁을 등판시켜서 노진혁을 대타로 기용해서 딱 쓰면 나쁘지 않을 수 있겠네요. 이것도 컨택 차이도 많이 안 나고 좋긴 하겠다.
LGBOSS 라프레커츠님 thank you.
그죠? 노진혁 괜찮겠네요. 이것도. 자, 배재환 계투로 나왔고, 일단 NC는 대부분 특폼이 많이들 없어서 이것도 구종은 괜찮게 잘 나왔네요. 구종은 괜찮게 잘 나왔고 스탯도 무난하고. 자, 박민우 이루수. 박민우 좋은 거 많았는데 원래 S등급으로 나왔구나 이번 거.
호용님 thank you.
오, 야, 박민우 주전감 하나 나왔다. 송구가 좀 아쉽긴 하지만 어차피 이루수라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고, 수비 S등급 선호하시는 분들한테 박민우 이거 괜찮겠네. 그지? 어?
지금 녹화 중이니까 질문은 조금 있다가.
연합분위기님 땡쿠.
S등급 선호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나 같은 사람은 이걸로 바로 주전 교체하겠네. 좋네. 자, 박민우 좋고. 자, NC는 여기서 박민우랑 포크볼 달린 원종현이 주 메뉴고, 그 다음에 좌타자 유격수 S등급 파워 90짜리, 스킬도 나쁘지 않고, 이 정도? 이 정도. 야, NC가 조금, 아, NC는 근데 투수들이 특품이 너무 없어가지고 KT 넘어갑니다. 자, 로하스가 또 나왔네요. 로하스 잘하지.
다승냉님 땡쿠.
로하스 또 3번 타자 스킬인가? 출장 파워. 맞네. 3번 타자 파워. 와. 스위치 타자인데 컨택 이렇고. 와, 근데 이건 진짜 부럽다. 버나디나도 양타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laughs> 기본 파워 108 시작이네, 이거. 많이 비싸지겠다. 로하스 다른 것도 한번 볼까? 로하스 근데 다른 거는, 아, 수비가 A등급이네. 요것도 사람들 또 이거, 아, 이건 송구가 좀 후달리는구나. 중견수 치고 송구는 이게 훨씬 좋은데, 스탯도 그렇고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하, 요거 인기 좀 끌겠네요. 그래도 요것도 로하스 인기 좀 끌겠어요. 로하스 송구가 좀 아쉽긴 하지만 S등급짜리 로하스. 자, 김사율. 와, 구종 봐라. 개투. 와, KT의 영웅 강림했다. 야, 영웅 강림했다, 영웅.
아갈빵 물어 키원 우승님 땡쿠.
와, 좋네. 이게 많이 비싸지지만 않는다면 구종도 좋고, 김사율 특품 나쁘지 않죠. 김사율 근데 원래 포크볼이 되게 좋은 투수 아니었나? 왜 포크볼이 이렇게 등급을 낮게 만들었어? 김사율은 원래 옛날에 포크볼 되게 좋은 투수 아니었나요? 근데 왜 포크 등급이 왜 이래? 아무튼 KT 쓰시는 분들 김사율, 개투 쓸만하게 잘 나왔네요. 자, 액플 하시는 분들은 좀 애매하고, 고영표 선발. 고영표는 이거 말고도 슬라이더가 달려있는 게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걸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강백호가 나왔네. 아, 솔직히 강백호 아직 수비 B등급 인정. 야, 솔직히 아직 강백호 수비 B등급 인정. 강백호 스킬 뭔가요?
노하우 컴파. 지고 있을 때 컴파? 와, 이건 뭘 써야 되냐? 지고 있을 때 컴파 쓰는 게 낫지 않나? 이런 거? 아, 이거 좋다. 강백호, 씨. 신인 선수인데 이렇게 나오네. 와. 이번에도 강백호가 신인왕 되겠지? 작년에는 이정후였고, 그치? 자, KT의 이번에 주목해야 할 선수 김사율, 강백호, 로하스 S등급. 나쁘지 않겠네요. 그죠? 하, 기아는 왜 이렇게 좋게 안 나오지? <laughs> 아, 구종 좀, 야, 투심 하나라도 좀 달아주면 안 되냐? 아니면 직구 좀 어떻게 좀 해봐봐. 못 살겠네, 진짜. 아무튼, 자, 이거 뭐지? 5월콤 새로 나온 거 패치는 여기까지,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그래도 전보다는 너무 어중이 떠중이로 만들진 않았어요. 예를 들면 솔직히 손아섭 같은 경우는 좀 놀래긴 했는데, 전에 김상수나, 4월콤 김상수나, 그 다음 누구였죠? 이원석이었나? 이원석 아니고 좌익수 누구였지? 김헌곤? 이런 것처럼 완전히 너무 말도 안 되게 만든 저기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도 점차 나아지고 있는 것 같네요. 아무튼 5월콤 김현수 참 기대됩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고,
밍밍브라더스님 thank you.
맞아. 특본만 아니면 참 쓰기 좋은 거 많을 텐데. 자, 녹화는 여기까지. 네, 라곰님 들어가세요.